우리 연기 병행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또 연기를 하면은 하고 싶은 역할 있으신지, 그리고 연기를 계속 하고 싶으신지.
네.
네.
어, 일단 하고 싶은지에 대한 생각은 어, 물론 너무나 재밌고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기회가 된다면은 어떤 것이든 마다하지 않고 어, 재밌는 재밌을 것 같고 제가 행복할 것 같다면 언제든지 할 의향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하고 싶은 역할은 항상 조금 어, 착한 역만 맡- 맡았던 것 같은데 조금 나쁘고 네, 좀 화도 많고 좀 그런 <laughs> 역할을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좀 마음껏 어, 표출하면서 생각보다 마- 사람들이 화가 난다고 표출하면서 살지 않잖아요. 근데 연기는 또 그런 것들을 표출할 수 있으니까 한번 그런 것들을 표출하면은 삶에 대해서도 조금 더 알아갈 수 있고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좀 화가 많은 그런 좀 악역 느낌을 해보고 싶습니다.
네, 우석 씨와 반대되는 이미지, 악역 이미지, 악역 역할 원하신다고 했고요.